자율주행차. 몇 년 전만 해도 정말 SF 영화 속 이야기 같았는데 이제 진짜 현실로 다가오고 있죠.
네, 맞아요.
2030년이면 뭐 관련 시장 규모가 수조 달러에 이를 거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면서 기대감이 엄청납니다.
그렇죠.
근데 또 동시에 아, 이게 정말 안전할까 하는 그런 대중의 불안감도 있고 또 뭐 복잡한 규제 문제 그리고 그래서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벌 건데 하는 아주 현실적인 고민들 넘어야 할 과제도 뭐 만만치 않아요.
네, 확실히 도전 과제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혁신하고 도전이 공존하는 자율주행 기술 분야, 그 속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들을 깊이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과연 어떤 기업들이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이끌고 있는지, 또 각자 어떤 비장의 무기를 갈고 닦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여러분께서 이 복잡하고 역동적인 자율주행 기술 지형도를 이해하시는데 꼭 필요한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흥미롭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먼저 누가 봐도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평가받는 기업들, 이른바 선두주자들부터 이야기해보죠. 뭐 기술력이나 자본력 면에서 확실히 눈에 띄는 곳들이에요.
그렇죠. 가장 먼저는 알파벳의 웨이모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아, 웨이모.
네, 이미 미국 피닉스나 샌프란시스코 같은 여러 도시에서 상업적인 로보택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소위 레벨 4 자율주행 기술인데 특정 조건 하에서는 운전자의 개입이 전혀 필요 없는 수준을 의미합니다.
레벨 4요?
네, 이런 실제 운영 경험 자체가 엄청난 자산이에요.
아, 레벨 4라면 진짜 운전대에서 손 놓고 있어도 차가 알아서 간다는 거군요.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실제 도로에서 그것도 상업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그 경험. 야, 이거는 다른 회사들이 따라오기 진짜 힘든 부분이겠어요.
네, 맞습니다. 구글의 그 막대한 자금력하고 AI 기술력이 뒷받침된다는 점도 뭐 빼놓을 수 없고요.
정확합니다. 2020년부터는 아예 운전석에 안전 요원 없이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공공도로에서 테스트해 왔으니까요.
와, 안전 요원 없이요?
네. 그러니까 축적된 데이터의 양과 질이 상당할 겁니다. 자율주행은 결국 데이터 싸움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면에서 웨이모는 확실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죠.
웨이모가 이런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자체에 집중한다면 또 다른 거대 기업, 아마존은 조금 다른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 그 아마존이 인수한 죽스 말이죠.
아, 네. 죽스. 맞습니다. 죽스는 처음부터 도심 환경에서의 승차 공유 서비스, 그러니까 로보택시 전용으로 설계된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를 개발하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전용 차량이요.
네, 기존 차량을 개조하는 방식이 아니라 아예 목적에 맞게 새로 디자인한 거죠. 약간 박스카처럼 생긴 독특한 외관을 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아, 네네. 본 것 같아요. 핸들이나 페달이 아예 없고 승객들이 이렇게 마주보고 앉는 구조던데요.
맞아요. 정말 이동수단 자체를 좀 새롭게 정의하려는 그런 시도 같아요. 근데 여기에 아마존의 힘이 더해지면 어떤 시너지가 기대될까요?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아마존은 뭐 아시다시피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그리고 물류 기업이죠.
그렇죠.
죽스의 자율주행 기술이 아마존의 그 방대한 물류 네트워크, 특히 최종 배송 단계인 last mile delivery와 결합될 경우에 이거는 엄청난 효율성 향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 라스트 마일?
네. 단순히 사람을 태우는 것을 넘어서 물건 배송의 혁신까지 염두에 둔 포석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웨이모처럼 아마존 역시 막강한 자금력과 클라우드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큰 강점이고요.
사람하고 물류. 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군요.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율주행 이야기할 때 이 기업을 빼놓으면 정말 섭섭하죠. 자동차 회사가 아닌데도 사실상 이 시장의 핵심 열쇠를 쥐고 있는 곳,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그렇습니다. 엔비디아. 원래는 고성능 그래픽 처리 장치, 그러니까 GPU의 절대 강자였죠.
네, GPU.
이 GPU라는데 수많은 연산을 동시에 처리하는 병렬 컴퓨팅 능력이 아주 탁월해서 복잡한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하고 실현하는 데 필수적이거든요. 근데 자율주행차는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판단해야 하니까 이 GPU의 성능이 곧 자율주행 시스템의 성능과 직결되는 거죠.
와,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쓰이는 줄만 알았던 그 GPU가 자율주행의 두뇌 역할을 한다니. 허허, 정말 기술의 발전은 예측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엔비디아는 근데 단순히 칩만 파는 게 아니라면서요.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엔비디아는 드라이브라는 통합 플랫폼을 제공해요.
아, 드라이브 플랫폼.
네, 이게 뭐냐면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에 필요한 하드웨어 칩부터 시작해서 운영체제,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 심지어 시뮬레이션 환경까지 다 아우르는 일종의 자율주행 개발 풀 패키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풀 패키지요. 와.
그래서 메르세데스 벤츠, 볼보, 루시드, 또 중국의 BYD, 일본의 토요타 같은 세계 유수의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미 이 드라이브 플랫폼을 채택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들이 엔비디아의 플랫폼 위에서 각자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야, 한번 이 생태계에 발을 들이면 다른 대안으로 바꾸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이게 바로 엔비디아가 가진 강력한 기술 해자가 되겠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실제로 자동차 부문 매출만 봐도 향후 10년간 연평균 20%씩 성장해서 2035년에는 거의 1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4조 원이 넘는 규모가 될 거라는 예측도 나오거든요.
14조요. 와.
네, 자율주행 시대에 뭐랄까 보이지 않는 지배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까지 살펴본 웨이모, 아마존 죽스, 엔비디아 같은 거대 기업들 외에도 자율주행이라는 그 거대한 퍼즐을 완성하는데 꼭 필요한 조각 같은 역할을 하는 기업들도 많죠.
물론입니다. 엔비디아가 강력한 두뇌를 제공한다면 주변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는 눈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기능을 전문적으로 구현하는 기술도 필수적이겠죠.
네, 그렇죠. 눈.
이런 분야에서 활약하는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모빌아이 글로벌입니다.
아, 모빌아이. 여기는 원래 인텔에 인수되었다가 다시 분사 상장한 회사로 알고 있어요. ADAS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ADAS가 정확히 어떤 거죠?
아, ADAS요. 그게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의 약자인데요.
네네.
차선 유지 보조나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처럼 현재 많은 차량에 탑재돼서 운전자의 편의와 안전을 돕는 그런 기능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요즘 차들에 많이 들어가는 기능들이군요.
네, 모빌아이는 바로 이 ADAS 기술에서 출발해서 더 높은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 예를 들면 고속도로 자율주행을 위한 쇼퍼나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인 드라이브 같은 솔루션까지 제공하는 그런 end-to-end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자 보조 기능부터 완전 자율주행까지 단계별 기술 솔루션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와, 그럼 완성차 업체 입장에서는 필요한 수준의 기술을 모빌아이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으니까 되게 매력적인 파트너겠어요.
맞습니다. 특히 수퍼비전 같은 고성능 ADAS 시스템은 이미 지커나 포르쉐 같은 브랜드의 차량에 탑재되고 있고요. 로보택시 개발을 위한 파트너십도 활발히 맺고 있습니다.
어허.
자율주행 기술의 상용화를 앞당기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차량 자체보다는 핵심 기술 솔루션에 집중하는 전략이 참 인상적이네요. 그런가 하면 차량 공유 플랫폼의 강자가 직접 이 시장에 뛰어든 사례도 있죠. 바로 우버인데요.
네, 우버. 우버는 자체적인 글로벌 로보택시 프로그램을 아주 야심차게 발표했습니다.
로보택시 프로그램이요?
네. 근데 흥미로운 점은 우버가 직접 자동차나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각 분야의 전문 기업들하고 손을 잡았다는 점이에요.
아, 직접 만드는 게 아니고요. 어떤 식으로 협력하는 건가요?
지금 2026년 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차량은 전기차 스타트업인 루시드의 그래비티라는 크로스오버 모델의 아키텍처를 활용하고요.
루시드 그라비티.
네. 그리고 여기에 자율주행 기술 스타트업인 뉴로의 뉴로드라이버라는 레벨 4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합할 계획입니다.
뉴로의 시스템을요?
네. 우버는 자신들이 가진 그 방대한 글로벌 승차 공유 네트워크하고 효율적인 차량 관리 시스템이라는 강점을 활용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루시드의 하드웨어, 즉 차체하고 뉴로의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시스템을 결합해서 우버라는 플랫폼 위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운영하겠다. 이런 거군요.
바로 그거죠.
향후 6년간 2만 대 이상의 루시드 차량을 배치하겠다는 목표도 세웠다고 하니 규모가 상당하네요.
네, 그렇죠.
플랫폼 기업이 기술 기업과 제조사를 연결하는 허브 역할을 하는 아주 흥미로운 모델입니다.
그렇죠. 우버의 사례는 이 자율주행 생태계가 얼마나 다양한 방식으로 협력하면서 발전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근데 이런 소프트웨어나 플랫폼만큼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뭘까요?
바로 자율주행차의 눈 역할을 하는 센서 기술입니다.
아, 맞아요. 아무리 똑똑한 두뇌 AI가 있어도 주변 상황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면 뭐 무용지물이니까요. 여러 센서 기술이 있지만 특히 라이다가 주목받고 있죠.
네, 라이다. 라이다는 레이저 펄스를 발사해서 그 빛이 물체에 반사되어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주변 환경을 3차원, 3D로 매우 정밀하게 인식하는 센서 기술입니다.
3D로 인식한다고요?
네, 카메라나 레이더와 함께 자율주행차의 핵심 센서로 꼽히죠. 이 라이다 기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이 바로 허사이 그룹입니다.
허사이 그룹, 여기는 중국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기술력이 상당한가 보군요.
그렇습니다. 허사이의 라이다 제품은 성능하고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요. 승용차나 상용차의 ADAS는 물론이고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물류 로봇, 심지어는 라스트 마일 배송 로봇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와, 적용 분야가 정말 넓네요.
네, 이미 많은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 OEM들에게 핵심 부품 공급 파트너로 자리 잡았고요. 최근에는 또 9개 주요 자동차 제조사의 20개 모델에 대한 신규 공급 계약을 따내는 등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
자율주행차의 눈을 만드는 경쟁에서 상당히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금까지는 자율주행 시스템 그 자체나 뭐 차량 운영 플랫폼, 핵심 부품처럼 직접적으로 관련된 기업들을 살펴봤는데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어쩌면 더 근본적인 미래 기술의 기반을 닦는 데 집중하는 기업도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바로 퀀텀스케이프라는 회사인데요.
퀀텀스케이프요?
네, 이 회사는 다른 건 거의 안 하고 오직 차세대 배터리 기술인 전고체 리튬 메탈 배터리 개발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배터리 회사요? 자율주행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배터리라니? 조금 의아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전기차가 대세가 될 테니 배터리가 중요하긴 한데 자율주행 기술 자체와는 거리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언뜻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좀 깊이 들여다보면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자율주행 차량은요, 수많은 고성능 센서하고 강력한 컴퓨터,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구동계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전력을 소모합니다.
아, 전력 소모가 크군요.
네. 게다가 로보택시 같은 서비스는 수익성을 높이려면 하루 종일 거의 쉬지 않고 운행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주행거리는 길고 충전 시간은 짧아야 하죠.
그렇죠. 효율이 중요하니까.
네. 즉, 대부분의 자율주행차는 결국 전기차가 될 수밖에 없고 그 성능과 효율성은 배터리 기술에 크게 좌우된다는 겁니다.
아, 그런 연결고리가 있었군요.
자율주행 시스템이 제대로 돌아가려면 전기가 많이 필요한데 이걸 뒷받침해줄 고성능 배터리가 필수적이다. 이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럼 퀀텀스케이프가 개발하는 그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랑 뭐가 다른 건가요?
지금 널리 쓰이는 리튬이온 배터리는 내부에 액체 전해질이 들어있어서 뭐 충격이나 과열 시에 화재나 폭발 위험이 좀 있습니다.
네, 뉴스에서도 가끔 보이죠.
그렇죠. 반면에 전고체 배터리는 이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한 거예요.
고체로요.
네. 그래서 이론적으로 훨씬 안전하고 또 에너지 밀도를 높여서 주행거리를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고요. 충전 속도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상업적으로 대량 생산되는 단계는 아니고 기술적인 난제도 남아있긴 하지만요.
아, 퀀텀스케이프는 이 꿈의 배터리 개발에 가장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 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성공한다면 이야, 정말 자율주행 시대를 앞당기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당장의 자율주행 알고리즘 경쟁과는 좀 다른 차원에서 미래 자율주행차의 근본적인 체력을 키우는 접근 방식이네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은 퀀텀스케이프 같은 기업은 자율주행이라는 그 거대한 그림을 완성하기 위한 기반 기술, 그러니까 enabling technology에 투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Enabling technology.
네, 당장의 시스템 구현보다는 미래의 효율성과 성능 혁신에 베팅하는 거죠.
정말 오늘 이야기를 쭉 나눠보니까 자율주행이라는 미래를 향해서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또 협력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네, 그렇죠.
뭐 웨이모처럼 모든 걸 다 하려는 full stack player부터 엔비디아처럼 핵심 두뇌를 제공하는 기술 기업, 또 모빌아이나 헛사이처럼 특정 기술에 특화된 전문 기업, 우버처럼 플랫폼으로 생태계를 엮으려는 기업, 그리고 퀀텀스케이프처럼 미래의 기반을 다지는 기업까지. 와, 정말 복잡하면서도 역동적인 생태계입니다.
네, 맞아요.
자, 그럼 이 모든 정보가 우리에게 특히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진 분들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자율주행 기술이라는 것이 결코 자동차 하나만 잘 만든다고 완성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웨이모나 엔비디아가 보여주는 강력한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역량, 또 모빌아이나 헛사이 그룹의 정교한 센서 및 인식 기술, 우버의 플랫폼 활용 능력과 네트워크 효과, 그리고 퀀텀스케이프가 도전하는 차세대 배터리 기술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마치 톱니바퀴처럼 딱 맞물려 돌아가야 하는 거죠.
톱니바퀴처럼요.
네, 이 모든 것을 좀 더 큰 그림에서 연결해보면 자율주행은 단순히 더 편리한 이동수단의 등장을 넘어서 반도체, AI, 통신, 센서, 에너지, 서비스 플랫폼 등등 첨단 기술이 총집약되고 융합되는 거대한 혁신의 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술 융합의 장.
그렇죠. 물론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기술적인 완성도 문제나 또 국가별로 다른 복잡한 규제 장벽, 그리고 소비자들이 이 기술을 얼마나 신뢰하고 받아들일지에 대한 불확실성 같은 거, 상용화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네, 맞아요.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죠.
네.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러한 다양한 플레이어들의 역할과 기술적 과제, 그리고 시장의 기회와 리스크를 함께 고려하시는 것이 이 분야를 균형 있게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확실히 자율주행 기술 투자는 어느 한 기업이 독식하기보다는 다양한 강점을 가진 여러 플레이어들이 함께 생태계를 만들고 키워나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만큼 기술 변화의 속도도 빠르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도 많으니까 혹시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특정 기업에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산하는 접근이 좀 더 현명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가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예를 들어 아마존의 거대한 물류 시스템과 죽스의 자율주행 기술이 만나거나 우버의 글로벌 네트워크가 루시드나 뉴로 같은 파트너들의 기술과 통합될 때 단순히 투자 관점을 넘어서 우리의 일상과 사회에는 어떤 예상치 못한 변화와 새로운 기회가 생겨날까요?
아, 예상치 못한 변화와 기회라.
네. 어쩌면 교통이나 물류뿐만 아니라 뭐 도시계획, 부동산, 보험, 유통, 심지어는 우리가 여가 시간을 보내는 방식까지 전혀 예상치 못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서비스나 비즈니스 모델이 등장할지도 모릅니다.
와, 정말 광범위하네요.
그렇죠. 이 거대한 기술 융합의 물결이 가져올 더 넓고 깊은 파급 효과에 대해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미래를 미리 그려보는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겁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그 답을 함께 찾아가는 여정에 저희 심층 분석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